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고추 크기 중간 발표를 하겠습니다. 중간 보고입니다. 중간 발표가 아니고 중간 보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저희 밭에 고추가 두 가지 품종이 있습니다. 이거는 해마다 제가 하는 품종이고요. 이건 제가 해마다 하는 품종인데 고추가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건 보기 좋게 내가 이파리를 일부러 몇 개 혹시 볼 수 있게끔 몇 개 땄는데요. 여기고 이게 이파리가 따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또 하나 종묘사에서 올해 처음으로 시범 재배를 한번 해달라고 해서 제가 심은 고추입니다. 이게 이쪽에는 고추가 근데 크기는 엄청나게 큰데 절간 길이가 너무 길어서 고추가 많이 열리기는 했는데 절간 길이가 너무 깁니다. 지금 이래 보면 이 위에는 아직 뭐 지금 꽃이 막 한참 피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제 농사 짓는 걸 보고 이제 종묘사에서 시범 재배를 한번 해보라고 이 고추 씨앗을 이제 다른 데에 맡겨서 제가 갖다가 이렇게 키우는 그런 고추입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게 처음 재배되는 그런 신품종 고추인데요. 고추 이름도 저는 모릅니다. 어쨌든 그 종묘사에서 와서 제가 농사 짓는 걸 보고 이거를 한번 키워봐 달라 해서 이렇게 심은 고추인데, 그런대로 현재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주. 그리고 옆에 이쪽 들어가고 이쪽 들어가고 이파리가 틀리죠, 고추가. 여기는 고추 이파리 하나가 깻잎 이파리 맛이 갑니다. 제 손을 보시면은 이렇게 키도 뭐 거의 1m 가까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경우에는 키가 한 70cm 정도인데 고추 이파리는 뭐 커봐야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파리가. 근데 이 신품종은 이파리가 이렇게 큽니다. 한번 따서 비교해 봐 드릴까요? 요 이파리는 신품종 고추 이파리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번에 처음에 개발을 해서 이제 제가 농사를 위탁받아 짓는 건데요. 그 예전에 내가 짓던 고추 이파리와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이마이 납니다. 차이가 이파리가. 고추 이파리 하나가 고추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거의 정확한데요. 그러면 여기 이쪽에 있는 이파리 제일 큰 거를 제가 하나 따서, 여기 이파리 이게 제일 크죠? 이 이파리를 하나 따서 이쪽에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이파리가 이래 엄청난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고추는 이파리에서도 그렇지만은 고추 품종을 어떤 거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어떤 고추 품종을 할 것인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내가 겨순을 이제 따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여기서 겨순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게 맨 밑에 올라온 거 이거는 수확이 안 되기 때문에 따내고, 지금 여기 겨순이 있지 않습니까? 이 겨순에서 지금 벌써 고추가 이렇게 열었습니다. 이렇게 겨순에서 1분지, 2분지, 3분지까지 지금 벌어졌으니까요. 이놈은 이리로 이렇게 묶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겨순 자체도 따지 않아서 이렇게 고추 수확을 많이 하는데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이제 고추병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추병. 내가 고추가 상당히 좋았는데 갑자기 탄저병이 왔어. 고추가 굉장히 좋았는데 갑자기 무름병이 왔어. 고추밭에 벌레가 없었는데 갑자기 벌레가 생겼어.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사실은. 그렇지만 그건 잘못된 얘기입니다. 잘못된 얘기. 저는 단호하게 잘못된 얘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든지 사람도 그렇고 짐승도 그렇고 식물도 그렇고 전조현상이 반드시 있습니다. 전조현상이. 무언가 이렇게 병이 올라서 치면 고추한테도 분명히 무슨 무언가 조짐이 나타납니다. 이래 조짐이 나타나고 그 조짐을 빨리 파악을 해서 하는 것이 최고의 예방 차원입니다. 지금 저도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보지만 지금 여기 이거 벌레가 한 마리 먹었거든요. 이거 꽃 속에서 들어간 겁니다. 꽃 속에서. 밑에는 멀쩡한데 이거 하나 이렇게 딱 되죠. 근데 대부분의 벌레가 먹으면 방제가 잘 안 되어 있는 고추 밭에서는 이게 하나가 아니고 이 벌레가 먹은 꽃에서 먹은 벌레거든요. 근데 이 하나가 아니고 그 나무에서 몇 개씩 다발성으로 이렇게 벌레를 먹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저 같은 경우 이거 하나밖에 없죠. 이게 다른 나무, 다른 뭐 같은 가지에서는 다른 벌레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방제가 그래도 소홀치 않게 잘 됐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그리고 고추 농사를 지면서 이렇게 처음부터 밑거름에 들어가는 거, 이제 토양 소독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고추나무가 들어왔을 때 무균 소독하는 방법, 그 다음에 고추가 이렇게 가질 수 있는 면역력을 가질 수 있게끔 최대한 도움을 주는 방법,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방법을 단 누군가 어디서 무언가 하나 소리 듣고 무언가를 하나 보고 그거를 그렇게 그냥 한 방에 되지는 절대 않습니다. 한 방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이 어느 유튜브를 보시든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래 보면은, 저는 이래 보면 좋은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이제 좀 석연치 않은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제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찾아서 실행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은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분명한 것은 고추 농사를 정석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지으시는 분 것을 한 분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그분이 고추 농사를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끝나는 단계까지 지속적으로 이렇게 계속 보게 되시면 도움이 많이 되지만은, 부분적으로 여기 좋다고 해서 여기 것 보고 저기 좋다고 해서 저기 것 보고 이래 하면 도움이 안 됩니다. 사실은 오히려 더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래 보면 예전에 제가 심던 고추는 <laughs> 고추가 진짜 어마무지하게 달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6번 정도만 만약에 따면 한 근씩은 충분히 땁니다. 6번 정도만 따면. 근데 저희 진안군 특성상 4번에서 5번까지인데 저는 세 나무에 2근 정도는 따는 것 같습니다. 나무 3개에 2근 정도. 근데 한 나무에 한 근 따는 거는 이제 남쪽 지역은 당연히 그 이상 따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심는 시기도 늦고 작파하는 마치는 시기도 짧고 이래서 세 나무에 2근 정도는 수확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처음에 토양 소독에서부터 두덕에 땅의 토양 소독, 밑거름, 그 다음에 이게 정식을 할 때 무균 처리하는 방법, 그러고 나서 심고 나서 그 위에 돋아있는 이 흙, 여기에 토양 소독을 하는 방법, 이런 것까지 다 마스터를 해서 이렇게 세심하게 보셔야만이 고추 농사가 병이 안 들고 역병도 안 들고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저하고 똑같이 농사 지시는 분이 여러 분이 있습니다. 여러 분 계신데 그분들 현재까지도 뭐 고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 작년에도 저하고 같이 지으신 분들은 괜찮은데 작년 영상은 제가 다 지워버려서, 그리고 부득이하게 제가 이제 7월 달부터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타 지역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일주일에 뭐 주말 부부 형태로 이렇게 근무를 해야 되는데, 이제 제 처가 와서 이걸 보고 내가 지시하는 대로 잘 따라서 잘 지으면은 고추 농사가 잘 될 것이고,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주위 집에 없으니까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오니까 일주일에 한 번 보고 그 고추에 대한 어떤 상태를 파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모든 농사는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큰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게 끊어지는데, 이제 제가 판단하고 지시하는 부분을 제 처가 이 <laughs> 많은 농사를 하려면 참 많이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농사만 지어서는 참 먹고 살기가 참 빡빡합니다. 굉장히 빡빡합니다. 그래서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하러 가는데 참 많이 걱정이 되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올해 농사는 이 정도 해놨으면은 이제 수확기에 접어드는데요. 이제 그때 가서 제 처가 얼마큼 고생할지에 대해서는 참 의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와서 유심히 보시면 지금 여기 보이십니까? 이렇게 고추 멀쩡하죠? 여기 벌레 들어 있습니다. 이거 이 두 개는 벌레가 들어 있는 겁니다. 한번 제가 이게 방제가 잘 됐으면은 속에가 벌레가 녹았을 것이고, 아니면은 벌레가 있을 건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벌레가 다 녹아버렸죠. 예. 벌레가 속에서 이렇게 다 녹아서 없어졌습니다. 벌레가. 지금 이것도 멀쩡한 것 같지만 이래 보면 여기 구멍 하나씩 보이시죠? 이게 벌레가 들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방제가 됐다면 이 안에 있다면 벌레가 녹아서 죽었을 겁니다. 아니면은 살아있기나. 없습니다. 이 벌레란 놈이 조금 먹고 달아난 것이 아니고 죽었습니다. 속에서. 예. 그리고 또 꽁이란 놈이 또 이것도 많이 찍어 먹기 시작하는데요. 고추는 이렇게 다발성으로 엄청나게 달렸습니다. 이 방제를 하실 때 방제를 좀 잘 하셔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어느 한 분을 지목하셔서 그렇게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부득이하게 제가 프리랜서로 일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어떤 저하고 같이 농사를 짓는 분들한테 좀 죄송한 얘기인데 많은 영상을 도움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부분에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제가 어차피 일주일에 한 번씩은 집에 와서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제 처가 이제 대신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아니면 2주에 한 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쨌든 농사 지으시는 모든 농부님들, 저를 지켜봐 주시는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혹시 프리랜서로 일을 해도 그때그때 상황을 봐가면서 가능한 제가 하는 처방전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올해 농사 대박나시고 고추값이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